에트라의 황당한 극장. 내 이름은 쿠로키. 회사원이고 현재 아내와 아들과 함께 살고 있다. 그럼 다녀올게.
잘 다녀오세요. 잘 다녀오세요.
어? 어? 아카마츠한테서 메시지 왔네. 보자. 이번에 단기 출장으로 도쿄에 가게 됐어. 그때 얼굴 한번 보자. 아, 왜 하필. 이 아카마츠라는 녀석은 고등학교 때 같은 동아리였던 애다. 당시 나랑 아카마츠 그리고 타치바나 이렇게 셋이 친했는데 같은 축구 동아리였어서 자주 같이 다녔다. 하지만 이 녀석이랑은 고등학교 졸업하고 나서부턴 거의 연락을 안 했다. 카톡 등록도 안 돼 있어서 방금 메시지도 SNS로 온 거다. 아, 어떡하지? 타치바나랑은 자주 만나지만 솔직히 아카마츠는 좀 그런데. 건배! 왜냐하면 녀석은 남을 깔보고 사람을 바보 취급하는 버릇이 있기 때문이다. 고등학교 시절. 아, 야, 쿠로키. 내가 패스 잘해줬으면 골 정도는 넣어야 될 거 아니야. <laughs> 아, 미안. 다음엔 꼭 넣을게. 애초에 너 말이야. 그렇게 못하는데 어떻게 축구부에 들어올 생각을 했냐? <laughs> 인원이 적어서 주전이 된 걸 감사하게 생각해. <laughs> 계속 그렇게 하면 패스 안 해준다. 키도 작은 녀석이 말이야. 노력을 하라고, 노력을. <laughs> 내가 예민했던 건지 아카마츠의 태도가 문제였던 건진 모르겠지만 나는 점차 아카마츠의 그런 언동들이 신경 쓰이기 시작했다. 여자애들한텐 특히 더 심했다. 야, 야, 저기 좀 봐봐. 어? 쟤네 말이야. 다리 대박 굵은데 치마는 완전 짧아. 어울리지도 않는데 왜 저러고 다니냐? <laughs> 눈 썩을 것 같아. <laughs> 별로 안 굵은데? 아니, 애초에 그런 얘기 큰 소리로 하지 마. 뭐 어때? 오히려 알려주는 게 더 좋지 않겠어? <laughs> 차라리 치마 안 입는 게 더 수요가 있을지도. 나는 저런 애들이랑 절대 못 만나. <laughs> 아, 타치바나도 아카마츠가 좀 그랬는지 3학년이 되고 동아리 활동을 안 하고부터는 아카마츠랑 가깝게 지내지 않는 것 같았다. 그리고 나도 아카마츠한테 정이 떨어져 거리를 두었다. 이제 와서 만나봤자 그 감정의 골이 메워질 수 있을까?
어떡하지? 그날 밤.
괜찮지 않아? 오랜만인데 한번 만나봐.
그치만.
학생 때 보고 안 본 거잖아. 둘 다 30대가 됐으니까 그 사람도 가치관 같은 게 바뀌지 않았을까?
그러려나?
분명 그럴 거야. 그래서 일부러 연락도 한 걸 거고. 멀리서 만나러 오는 걸 보면 자기랑 엄청 얘기하고 싶은 모양인데 좀 늦어도 되니까 갔다 와.
하긴 그럴 수도 있겠네. 만나기 전엔 모르는 거니까. 그럼 타치바나도 불러서 같이 다녀올게.
응, 알겠어.
이렇게 나는 아카마치랑 약속을 잡고 같은 지역에 사는 타치바나한테도 연락해 셋이서 만나기로 했다. 약속 당일. 아카마치 녀석 출장 때문에 왔다고 했지? 응, 밤엔 시간이 빈대. 근데 난 사람은 쉽게 안 바뀐다고 생각하는 편이라. 물론 재수씨가 말씀하신 대로 개과천선했으면 좋겠지만. <laughs> 나도 그래. 그래도 조금이나마 괜찮아졌을 수도. 아이! 오랜만이다, 쿠로키 타치바나. 오랜만이야. 잘 지냈냐? 당연! 너무 잘 지냈지! 우리까지 불러줘서 고마워. 아니야. <laughs> 마침 딱 시간이 돼서. 어차피 너희도 약속 같은 거 없을 것 같길래 연락했던 거야. <laughs> 자, 얼른 가자! <laughs> 야, 저 자식 하나도 안 바뀐 것 같지 않아? 그래도 아직 모르는 거니까. 하지만. <laughs> 너희 둘 다 고딩 때 더럽게 인기 없었지? 그렇게 넌 여자랑 눈 마주치는 것도 부끄러워했잖아. 모쏠이라고 광고하고 다니는 줄. 타치바나 여친은 멧돼지처럼 생겼었는데 걔랑 아직 만나냐? <laughs> 결혼했어. 아, 그래? 쏘리. <laughs> 안타깝게도 아카마치는 눈꽃만큼도 변하지 않았다. 심지어 남을 바보 취급하는 그 태도는 더 심각해진 것 같았다. 야, 난 한 잔만 더 마시고 간다. 어, 그래. <laughs> 그래서 넌 아직 혼자냐? 결혼했고 애도 있어. 아, 그래? 그럼 와이프 사진 좀 보여주라. 내가 평가해줄게. 됐어. 사진 잘 안 찍어서. 뻥임. 사실 아내랑 애 사진으로 갤러리 터지기 직전. 아, 뭐야. <laughs> 설마 벌써 사랑이 식은 거야? <laughs> 그런 게 아니라. 야, 잘 들어. 절대 와이프가 콧대 높아지게 놔두면 안 된다. 누구 덕에 밥 먹고 사는지 똑똑히 알려줘야 한다고.
그 자식도 내가 일해서 번 돈으로 편하게 살고 있는 거면서 그런 주제에 가정폭력이니 뭐냐는 헛소리로 부모한테 꼰지르기나 하고. 이래서 여자들은! 와이프랑 뭔 일 있었나 보네. 그러게. 적당히 흘려듣고 나도 집에 가야겠다.
아, <laughs> 맞아, 맞아. 역시 연봉은 1,000만 원 정도는 돼야지. 어머, 난 최소 1,500만 원은 됐으면 좋겠는데. 의외로 1,000만도 별로 여유 있진 않다고.
저긴 연봉 얘기하나? 제법 노골적이네.
아. 아이, 거기! 어?
누님들, 연봉 1,000만 원인 남자 잡기엔 나이가 너무 많지 않나? 아무리 젊게 봐도 30대인데? <laughs> 현실을 좀 보라고. 등골 빨아먹을 생각만 하지 말고 자립을 해! 애초에 당신들 연봉 1,000만 원 받는 남자가 만나줄 만큼의 매력은 있어? 없잖아. 야, 아카마츠! 뭐 하는 짓이야? 너 미쳤냐? 아? 정말 죄송합니다. 얘가 잠깐 헛소리를 했네요. 저흰 이만 나가보겠습니다.
아니요, 괜찮아요. 근데 무슨 착각을 하신 것 같은데요. 방금 저희 연봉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었던 거거든요.
역시 그랬군.
역시 그랬군.
연봉 1,000만 원이라는 말만 듣고 어떻게 바로 그런 생각을 하냐? 평소 가치관이 보이는 거지 뭐. <laughs> 아, 그랬구나. 이제 알겠다. 여자가 그 정도로 버는 거 보니까 비싼 술집에서 일하나 보구만. 여자가 연봉 1,000만 원 정도 벌려면 그런 것밖에 없을 테니까. 이야, 고생이 많으십니다. <laughs>
그런 거 아닙니다. 저희 의사거든요. 뭐 더 하고 싶은 말 있으세요?
근데 당신 아까부터 계속 사람 무시하는 투로 말하는데 남한테 이래라 저래라 할 정도로 대단한 일 하시나 봐요?
무슨 일을 하든 그러면 안 되는 거지만요. 계속 큰 소리로 말해서 듣기 싫어도 듣게 됐는데요. 그런 식으로 살면 지금 아내분한테도 버림받을걸요?
그게 무슨...
뭘 당황하고 그래요? 그쪽만 아내분을 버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연봉으로는 뭐라 못하는 거 보니까 돈은 우리보다 못 버나 보네요.
에이, 조용히 해! 남의 연봉은 왜 걸고 넘어져! 이래서 여자들은!
어머! 전 그냥 그쪽이 남 깔보는 거 똑같이 흉내내본 것뿐인데요. <laughs> 대박! 완전 묵직한 돌직구 공격이다. 다른 데 가자. 술맛 떨어졌어. 그래. 여기 계산해주세요. <laughs> 뭐야 저 사람? 짱 웃겨. <laughs>
야, 아카마츠. 우리도 간다. 토끼 같은 아내랑 딸이 기다려서.
야, 너희들까지!
아, 그리고 말이야. 좀 더 일찍 말했어야 했는데 아까 그 사람들 말대로 너 자꾸 그런 식으로 나오면 아무도 네 옆에 안 남을 거야. 우리도 예외는 아니다.
응?
그러기 싫으면 빨리 집에 가서 아내분한테 사과드려. 그럼 우린 이만.
아니! 아, 너희까지 왜 난리야! 내가 왜 사과해! 너흰 친구도 아니야! 이 멍청이들아!
이렇게 우리는 아카마츠를 두고 술집을 나왔다. 아직도 저러는 거 보니까 참... 저건 이제 못 고쳐. 근데 말이야, 아까 그 의사분들 솔직히 엄청 멋있었어. 그렇게 여자를 무시하던 녀석이 여자한테 된통 당하다니. 맞아, 찍소리도 못하더라. 그나저나 연봉 1,000만 원이 최소 커트라인이라니 진짜 부럽다. 타치바나랑은 다른 가게에서 술을 마시며 아카마츠가 진심으로 반성하지 않는다면 다시는 녀석이랑 엮이지 않겠다고 다짐했다. 며칠 뒤에 타치바나한테 들은 얘기론 그 술자리 이후 얼마 지나지 않아 아카마츠 녀석은 아내한테 이혼당했다고 한다. 참고로 이혼 사유는 아카마츠의 바람이었다. 그 의사분들 말대로 녀석은 정말 아내한테 버림받은 것이다. 역시 인간은 쉽게 안 변해.
왠지 미안하네. 이번 이혼을 계기로라도 자기 모습을 한번 되돌아보면 좋을 텐데.
그러니까 말이야. 그 후 아카마츠가 어떻게 됐는지는 모르겠지만 주변 사람들을 전부 적으로 돌리기 전에 빨리 본인의 나쁜 버릇을 좀 고치면 좋겠다.
ご視聴いただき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相手が女性だからだとかではなくて、誰が相手だろうと見下す発言は何も得しませんよね。わざわざ自分のことを悪く言うような人の近くにいたい人なんているわけないんですから、もう少し身の振り方を考えないといけませんね。しかし何が悪いのか、そもそも自分が他人の気分を害していることに気づいているのか、そこからですけどね。皆さんはどう感じましたか？コメント欄に書いていただけると嬉しいです。また、少しでもスカッとした方、チャンネル登録と高評価をお願いいたします。